또영주TV의 또영주!
김영훈입니다.
자, 황희찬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황희찬이 지난 주말에 11경기 만에 선발 출전했어요.
확실히 황희찬 선수 오랜만에 선발로 나서니까 반가운 마음도 있고, 이번 경기 좀 득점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웬걸 세메도가, 네.
퇴장당하면서 네, 전체적으로 울버햄튼이 어려운 경기를 치르고 있고, 황희찬도 지금 상황이 좋지 않지만 울버햄튼도 지금 상황이 좋지 못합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울버햄튼부터 돌아보면서 황희찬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사실 우리가 황의조 얘기도 했고 손흥민 얘기도 하고 이강인 얘기도 했어요.
그쵸, 그쵸.
하지만 황희찬 얘기를 하지 않았거든요. 일단은 깔아놓자.
월드컵을 앞두고 있으니까, 또 응원하는 마음에 또 이렇게 하는 거니까.
네. 아이, 그거 당연하죠.
그렇죠.
네.
네, 쿠팡 플레이를 위해서, 본인을 위해서 황의조 선수 영상을 찍지 않으셨습니까?
네. 네. 아, 그리고 쿠팡플레이에서 카라바오컵을 하기 때문에 황희찬을 위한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저를 이렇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러면은 지난 주말 브라이튼전 어떻게 울버햄튼이 패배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브라이튼전 2대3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전반전 같은 경우에는 엎치락 뒤치락 좀 경기가 있었어요. 브라이튼이 선제골을 넣고 계속해서 울버햄튼이 추격하는 모습이었고, 또 울버햄튼 2대1로 앞서기도 했는데 또 전반전 막판에는 미토마의 헤딩골이 나오면서 또 2대2로 전반전을 마쳤는데, 그거에 앞서서 세메도가 퇴장을 당한 변수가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울버햄튼이 후반전 수적 열세에 빠지게 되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브라이튼이 공격을 하는 모습이었고, 결국 후반 38분 파스칼 그로스의 결승골이 터지면서 울버햄튼이 2대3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이 경기 좀 아쉬웠어요.
네.
왜냐면은 네베스의 피케 골이 들어갔을 때 2대1이 됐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아, 울버햄튼이 이 경기 잡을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44분부터 전반전 끝날 때까지 정말 파란만장했습니다. 실점도 하고 퇴장도 나오고, 아, 세메드가 퇴장당하는 그 순간 아, 끝났다.
다시 반품해 가라!
네, 네, 울버햄튼 패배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죠.
<laughs> 네, 그러면서 울버햄튼은 계속해서 리그 19위 강등권에 위치하게 됐고, 최근 4경기 1무 3패로 부진에 빠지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라즈 감독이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부진하다는 것, 울버햄튼에게 과연 올 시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번 시즌 여름 이적 시장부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라지 감독이 지난 시즌에는 3백을 유지하면서 이제 누누 산토 감독의 그 전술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리그 11호 마감을 했습니다.
네. 아, 사실 라즈 감독이 벤피카 이끌 때 4-4-2 포메이션을 가동했거든요.
그쵸.
그래서 울버햄튼 지휘봉 잡자마자 포백으로 변화를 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누누 감독의 전술을 그대로 좀 유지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3-5-2라든가 3-4-3 포메이션을 가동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결국 지난 시즌에 수비는 단단한데 골이 안 터지는, 그러다 보니까 순위를 많이 올리는 데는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절반의 성공은 거뒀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쵸.
그런데 라즈 감독이 올 시즌 시작하기 전에 프리시즌에 포백으로 바꾸면서 능동적인 축구를 구사할 것이다. 점유율을 높여야지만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3백에서 4백으로 변화를 꾀하면서 4-3-3 포메이션을 가동을 했는데 이게 말 그대로 패착이 되지 않았나.
네, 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선수단 개편도 좀 이뤄졌는데 뭐 그동안 주축 선수로 뛰었던 덴동커, 윌리볼리, 로망 사이스가 나갔고 그러면서 공격수들이 대거 투입이 됐습니다. 칼라이지치, 디에고 코스타, 곤잘로 게데스가 좀 영입이 됐고요. 중원에는 뭐 부바카르 트라오레가 왔고 수비수에는 네이선 콜린스를 영입을 했습니다.
네, 사실 3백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던 선수들, 로망 사이스라든가 코너 코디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대거 떠나갔거든요.
네,
그 덴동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느 상황에서든 쓸 수 있는 자원이었는데 결국 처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영입한 선수들 보면은 뭐 콜린스 같은 경우에는 수비를 보강해야 되니까 영입을 안 할 수는 없었지만은 게데스의 영입까지는 전 괜찮은데 뭐 아다마 트라오레는 복귀한 거죠.
네,
그런데 칼라이지치하고 코스타는 이거는 운이 안 따라줬죠. 칼라이지치가 큰 부상을 당하면서 디에고 코스타까지 영입해야 되는 상황이 됐으니까.
네,
그런데 한번 돌아보면 칼라이지치 부상당해서 제 역할을 못하죠. 라울 히메네스는 사실 머리 골절상 당한 다음에 부상에서 돌아온 다음에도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데 올 시즌에 또 부상으로 고생하고 있죠. 여기 디에고 코스타는 성질은 변하지 않았는데 실력은 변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성질은 그대로인데 실력은 떨어졌으니 이거 어찌할 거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 쪽에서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게 반복되는 거죠. 제가 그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지난 시즌에 수비는 힘을 발휘했다. 근데 수비는 포백으로 바꾸면서 불안해졌고 공격은 여전히 득점포를 가동하지 못하고 있고 장점은 약점이 됐고 약점은 지속되고 있고 그러니까 울버햄튼의 순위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또 전반적으로 선수단 이 영입 상황을 보면은 이제 라지 감독이 이게 포백에 맞춰서 이제 선수를 영입한 거기 때문에 이 변화 역시 조금 패착이 되지 않았나. 지금 상황에서는 좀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네. 결국 라지 감독은 웨스트햄전 이후에 경질되죠.
네, 그래서 라지 감독은 공식전 9경기 2승 3무 4패인데 여기서 1승이 리그컵 일정이라는 걸 생각하면 리그에서는 단 1승만 거뒀습니다.
네. 일단 라지 감독이 올 시즌에 울버햄튼의 체질 개선, 3백 바탕으로 해서 수동적인 역습 축구를 구사하는 게 아니라 포백 바탕으로 해서 볼을 소유하고 점유율을 좀 더 높이면서 능동적인 축구를 구사하고 싶었는데 체질 개선에 실패를 하면서 결국 지휘봉까지 놓게 됐다. 요것이 이제 울버햄튼이 올 시즌에 보여준 모습 부진의 원인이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감독을 또 물색해야 되는 시기가 왔는데 일단 결국은 전반적으로 원했던 감독들은 다 빠그라졌어요. 네, 그러면서 스티브 데이비스 코치 감독 체제를 계속해서 유지하게 됐습니다.
나 이것도 이해가 안 가.
네,
그러니까 라지 감독을 경질할 거면 다음 감독에 대해서 대안이 있었어야 되잖아요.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결국은 경질을 했고 스티브 데이비스 코치 체제에서 얼마만큼 힘을 발휘하겠어요? 힘을 발휘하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경기력 자체는 그대로고 그리고 결과도 6경기에서 1승 1무 4패.
참담합니다.
사실상 데이비스 코치는 임시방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변화를 꾀하는 게 좀 웃기긴 한데 데이비스 코치 역시 기존 라즈 감독의 전술을 그대로 착용했기 때문에 큰 변화 없었고 득점도 떨어지고 역시 실점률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9위에 여전히 위치하고 있는데 울버햄튼 입장에서는 그럼에도 다행스러운 점은 간절히 원했던 감독, 네, 로페테기 감독을 영입하는데 성공했다는 겁니다.
네. 일단 결국 새 감독 로페테기 감독이 선임이 됐는데요. 첫 번째부터 계속해서 로페테기 감독을 선임할 것이다. 세비야 경질의 이후에도 로페테기를 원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로페테기 감독이 이제 뭐 가족 건강상의 이유로 첫 번째로 거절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두 번째 설득 끝에 선임이 됐는데 뭐 그 사이에 누누 산투 감독이 뭐 복귀한다, 뭐 QPR의 마이클 벨 감독을 선임할 것이다, 뭐 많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결국 본인들이 원하는 감독을 선임하게 됐습니다.
네, 이게 로페테기 감독 선임은 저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로페테기 감독이 세비야에서 결국 경질을 당하긴 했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현재의 세비야를 만든 주인공이거든요.
네.
로페테기 감독이 지휘봉 잡고 나서 세비야가 유로파리그 우승도 했죠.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3시즌 연속으로 진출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로페테기 감독의 지도력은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과연 울버햄튼과 로페테기 감독이 잘 맞나? 저는 약간의 의문은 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울버햄튼은 누누 감독의 울버햄튼이에요. 그래서 승격을 하면서 수비 쪽에서 숫자를 늘리고 공간을 안 주고 빠른 역습에 의해서 골을 넣고 이런 팀이란 말이에요.
네.
지난 시즌에 라지 감독도 누누 감독의 울버햄튼에서 연장선상에 있었어요. 근데 라지 감독이 체질 개선에 실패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체질 개선을 잘할 수 있는 감독이 로페테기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로페테기 감독은 4-3-3 또는 4-2-3-1 바탕으로 해서 점유율을 높이고 앞으로 전진하면서 조금 더 측면 공격을 통해서 공격을 좀 더 많이 펼치는 그런 감독이기 때문에 아마도 라즈 감독이 꿈꾸는 축구를 로페테기 감독은 선보일 가능성이 있다.
네.
이 얘기죠.
로페테기 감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자 발급 후에 14일부터 1군 팀 훈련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네. 로페테기 감독에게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은 뭐냐면 월드컵 브레이크가 있잖아요.
네.
그때 동안 팀을 지휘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거죠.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로페테기 감독도 어떻게 보면 모험이고 울버햄튼도 모험이다. 왜? 로페테기 감독의 지도력은 인정을 하지만 로페테기 감독이 포르투갈 무대라든가 스페인 무대 말고 다른 무대에서 팀을 이끈 적이 있나? 뭐 스페인 대표팀을 제외한다면.
네.
그렇다면은 프리미어 리그에서 입증되지 않은 감독이란 얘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전에 얘기한 부분 체질 개선. 이것이 라지 감독은 실패를 했는데 로페테기 감독은 성공할 수 있을까? 지금 이 순간 로페테기 감독이 원하는 선수들을 대거 영입할 수도 없는데, 물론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서 영입을 어느 정도 할 수는 있겠지만 로페테기 감독이 입맛에 맞는 선수를 대거 영입할 가능성은 희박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울버햄튼도 모험이라면 모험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이제 또 우리가 황희찬 선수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이번 시즌 황희찬 선수의 입지가 많이 좁아진 상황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경기 11경기 만에 선발 출전을 했고요. 기존 최전방 공격수들이 칼라이지치 히메네스는 부상이고 코스타는 앞서 경기에서 박치기로 인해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최전방 공격수의 부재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희찬 선수가 선발로 나설 수 있었고 이번 경기 역시 활발하게 움직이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아쉬운 경기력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번 경기에서 또 슈팅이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네. 네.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나왔는데 슈팅이 없다는 거는 아쉬움이 크죠. 그러니까 황희찬 선수가 올 시즌 기록을 보면은 공격 포인트가 너무 부족해요.
네.
도움이 하나밖에 없고 골은 아예 없습니다. 그 점을 봤을 때는 아쉬움이 큰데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사실 데뷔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골을 넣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네.
후반기가 안 좋았지 전반기에는 훨씬 좋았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올 시즌은 전반기에 뭐 꾸준히 출전하지 못하는 것도 있겠지만 공격 포인트가 너무 부족한 모습, 12경기에서 한 개의 도움에 멈춰있는 모습이니까 입지가 좁아질 수밖에 없죠. 여기다가 황희찬 선수는 최전방에서도 밀리고 있고 측면에서도 밀리고 있으니까 그 점이 아쉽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지난 시즌부터 계속해서 이 부진이 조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현재 지난 시즌까지 합쳐서 리그 24경기에서 득점 침묵이 이어지고 있고 마지막 득점이 지난 2월 아스날전입니다.
아,
아마 좀 기억하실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이게 순연 경기였는데 골키퍼를 제치고 그 각도 없는 곳에서 골을 넣었던 그게 마지막 골인데 황희찬 선수 역시 계속해서 좀 득점이 더 필요하고 공격 포인트도 더 필요하다.
음, 음,
마지막 공격 포인트는 역시 개막전 리즈전이었는데 너무 부족해요.
네, 너무 부족합니다. 그런데 이제 감독이 바뀌잖아요. 그럼 황희찬에게도 기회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황희찬 선수가 입지가 이제 달라질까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먼저 로페테기 감독의 전술을 좀 설명해드리자면 공격적인 부분에서 역발 윙어를 좀 포진하는 걸 선호해서 중앙으로 조금 더 공격 집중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그 다음에 적극적인 윙백들의 공격 참여로 측면을 좀 파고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황희찬이 최전방 공격수는 비롯해서 좌측 윙포워드로 좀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직접적으로는 곤잘로 게데스와 다니엘 포덴세와 좀 직접적으로 경쟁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저는 그런 생각 좀 들어요. 그러니까 로페테기 감독이 자신이 원하는 축구를 구사하기 위해서는 미드필더의 플레이가 중요한데 지금 네베스하고 무티뉴가 있다면 충분히 로페테기 감독이 생각하는 축구를 구사할 수 있겠구나.
네.
결국은 미드필더 라인에서 숫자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가되 측면 쪽에서는 중앙 쪽으로 들어오는 윙어들, 그리고 중앙 쪽으로 들어오면 측면 공간 쪽으로는 윙백이나 풀백이 올라와서 다시 공격을 전개하면서 공격 숫자를 늘리는 방향으로 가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과연 얼마만큼 효과를 볼 수 있을까? 프리미어리그에서도 통할 것이냐? 이런 이제 의문이 있는 거죠. 그런데 황희찬 선수 입장에서는 게데스하고 포덴스하고 주전 경쟁을 펼쳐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이제 황희찬 선수를 최전방보다는 측면에 배치할 가능성이 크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게데스하고 포덴스가 선발로 뛸 가능성이 더 커 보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황희찬 선수를 최전방으로 쓴다고 봤을 때에는 황희찬 선수의 공격 포인트가 또 부족한 건 사실이고, 물론 지금 이 순간 울버햄튼의 최전방 스트라이커들은 골이 다 부족합니다.
네.
지금 골이 없어요. 오히려 측면 자원들, 포덴스가 2골, 게데스가 1골, 아다마가 1골. 아, 지금 진짜 가뭄에 콩나듯이 골을 넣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일단은 뭐 황희찬 선수에게는 충분히 기회가 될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하면 로페테기 감독이 와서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계속 찾을 겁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포덴스, 게데스에게 먼저 기회가 갈지라도 황희찬에게도 분명히 기회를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이제 황희찬 선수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월드컵부터 잘 치러야 될 것 같아요.
네, 로페테기 감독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려면 일단 월드컵에서 무언가 보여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 월드컵을 통해서 자신의 이 폼도 끌어올릴 필요성이 있거든요. 최근 A매치에서 뛰는 모습을 봤을 때는 울버햄튼에서의 출전과 별개로 황희찬 선수는 나름대로 컨디션 조절을 잘하고 있는 모습이니까 월드컵에서 자신의 능력을 입증을 한다면 로페테기 감독에게 자신을 좀 부각시킬 수가 있고, 그럼 로페테기 감독도 황희찬에게 기회를 조금 더 많이 주지 않을까.
네.
이게 이제 저희의 생각인 거죠. 감독이 바뀌는 이 타이밍이 황희찬에게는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에 무언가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지금까지는 부진했잖아요.
그쵸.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지나간 일이니까 앞으로가 중요한데 일단 월드컵에서부터 뭔가 잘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로페테기 감독이 잘할 것 같아요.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로페테기 감독이 잉글랜드 무대에 온다는 것 자체가 좀 어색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로페테기 감독이 울버햄튼 이끌고 또 황희찬이 그 안에서도 얼마만큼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일단은 강등권 탈출이 먼저고 그 이후에 성적이 더 뒷받침이 돼야 되기 때문에 황희찬 선수 역시 여기서 조금 더 빛을 발휘하면 좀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로페테기 감독이 측면 자원이나 이선 자원을 봤을 때는 조금 더 기술적이고 스피드가 뛰어난 선수를 선호하는데, 황희찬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로페테기 감독이 나름대로 잘 활용할 것 같거든요.
네.
근데 다만 아쉬운 건 뭐냐면 세비야 시절에도 최전방 스트라이커가 제대로 된 선수가 없어서 고생을 했었는데 울버햄튼에서도 고생하지 않을까.
네.
뭐 일부 팬들은 그런 얘기 할 수 있겠죠. 무슨 소리냐. 오캄포스가 한 시즌 먹여 살려줬고, 엔 네시리가 지지난 시즌 먹여 살려줬고, 라파미르가 지난 시즌 먹여 살려주지 않았느냐. 올 시즌 다 부진하니까 경질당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제가 느끼기에는 울버햄튼도 공격 라인이 득점력이 뛰어난 선수가 눈에 보이지 않으니 고민이 되긴 될 거다. 이게 지금 황희찬하고 또 직결되는 문제다.
아, 황희찬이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황희찬 진짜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안타까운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예능에도 나와서 본인이 선수 생활하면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임하고 있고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팬들한테 다 보여줬기 때문에 황희찬 선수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팬들 입장으로서는 황희찬이 얼마만큼 노력하고 있다, 얼마만큼 경기를 위해 준비하고 있다는 모습들을 다 봤기 때문에 황희찬 선수가 조금 더 빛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황희찬 파이팅! 일단은 잘하자!
파이팅! 리그컵 박살냅시다.
야, 우리 무슨 본격 응원 방송이야?
<laughs> 응원방송. <laughs>
방송 끝마칠 때는 항상 응원을 하지.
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